사도행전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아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거든 아니라 하거늘 헤롯의 영광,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함으로라는 제목으로 새벽의 묵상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두 가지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헤롯의 왕의 죽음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라는 내용이 대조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세상의 왕, 세상의 권력은 죽었고 만유의 왕이신 하나님의 뜻과 그 은혜는 더 흥왕해지는 부분들을 이렇게 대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헤롯의 죽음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오늘 본문을 보면은 헤롯의 일이 두로와 시돈의 백성 앞에서 백성에게 칭송을 듣는 부분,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은 부분으로 죽음을 당했다라고 볼 수 있지만, 사실 헤롯의 모습은 성경 십이 장 전체를 다루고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핍박받았지만 오히려 이 복음이 이방인으로 전해지는 상황 속에서 헤롯의 행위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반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교회 사도를 처단한 생각을 가졌다는 것이죠. 먼저 요한의 형제 야고보 사도를 죽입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유대인들에게 지지를 받으니까 이것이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것이죠. 자신이 높임을 받고 자신을 좋아하는 반응이 너무 좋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베드로를 잡아들이는 것이죠. 그 또한 유월절, 유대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절기에 공개 처형을 하겠다는 것이죠. 그러면 더 많은 유대 사람들의 지지를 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졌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계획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거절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죠.
천사의 도움으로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베드로는 옥을 빠져나왔고 헤롯은 베드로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특별한 이적으로 베드로의 사형을 어, 시키겠다는 헤롯의 뜻과 방향이 잘못되었음을 하나님께서 헤롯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신 것이죠. 하지만 헤롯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런 이적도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그의 눈과 마음은 모두 다 오로지 자신에게 향해 있는 것이죠. 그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지지와 환호를 기대하며 진행했던 일이 계획대로 되지 않은 부분에서 분노하고 간수들을 죽여버리고 유대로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상황인데요. 이제 헤롯이 두로와 시돈의 지역에 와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절을 보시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이 계속 헤롯과 좋은 관계가, 관계를 갖지 못했었고 갈등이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헤롯은 이 문제를 두로와 시돈에게 지원하는 양식을 줄이면서 그들을 압박하였고, 헤롯의 양식이 필요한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양식을 얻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헤롯에게 관계 회복을 위해서 엎드리게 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날을 택하여 두로와 시돈 사람을 만나러 나간 헤롯은 정말 화려한 옷을 입고 보좌에 앉아서 잔뜩 허세를 부렸습니다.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양식을 얻기 위해서 헤롯의 말에 열렬하게 반응합니다. 이것은 신의 목소리다 라고 하면서 소리 높여 그에게 아첨하고 있는 모습을 성경은 담고 있습니다. 헤롯은 그 자리에서 사람을 아첨하는 소리에 스스로 만족해 하였고, 그 모습을 보았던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헤롯의 교만을 두고 보지 않고 심판하신 것입니다. 헤롯은 복통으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도 죽이고자 했던 박해자 헤롯이 모든 영광을 독차지하려 했던 야망에는 어울리지 않는 너무나 작고 미개한 존재로부터 허무한 죽음을 맞게 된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헤롯의 죽음과는 대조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흥왕한다라는 것을 다시 선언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온 만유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보다 나의 명예와 나의 뜻, 나의 힘이 더 앞서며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초대교회 때에도 지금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나의 계획과 나의 영광과 나의 뜻에 집착하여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주님의 뜻을 저버리어서 주님께 온전한 영광을 올려드리지 못한 모습이 없었는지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자신을 돌아보시고 주님의 뜻을 바라보시며 깨닫는 귀한 은혜의, 은혜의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물론 오늘 우리의 상황과 문제가 우리의 눈을 가리고 또 수많은 사단의 유혹이 우리를 충, 충동질하여서 온전한 모습으로 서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여 그러한 모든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먼저 주님의 뜻을 기억하는 것이 주님의 사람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연희교회 더욱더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는 귀한 은혜와 사랑이 가득한 하루 되기를 다시 한번 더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헤롯과 하나님의 뜻이 더욱더 반대되어지는 상황을 바라보면서 오늘 이 말씀이 나의 모습을 돌아보는 귀한 은혜와 사랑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뜻까지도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며 따라가기를 몸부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긴장하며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늘 영원하시고 늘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계속 진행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편은, 편에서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인도하여 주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루실 그 귀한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주님의 계획과 뜻에 부합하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겸손히 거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조속적인 종식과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은 이응복 이정미 선교사님의 사역과 가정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환우는 김종환 집사님께서 담석으로 고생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김종환 집사님의 회복과 어, 앞으로 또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김종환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연희교회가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의 뜻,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여 힘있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이끄시는 목회자들을 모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 가운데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기도에 지치지 않으며 경건 생활에 충실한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청빙위원분들이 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사람의 생각과 방법이 아닌 오직 주님의 뜻과 방법으로 준비된 목회자를 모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주일 광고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시간을 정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전 열 시 각자 처소에서 말씀드린 기도 제목을 가지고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년부 겨울 성경학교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 그리고 삼월 칠일 주일까지 두근두근 구원여행이라는 주제로 줌을 통한 겨울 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성경학교를 통해 아이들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고 예배를 즐거워할 수 있도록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성경학교인 만큼 각 가정이 기도로 준비할 수 있도록 또한 각 가정마다 겨울 성경학교에 참여할 수 있는 마음과 상황을 열어두시도록 사역자와 교사 모두 말씀의 담대함으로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아이들의 마음밭에 뿌려져 구원의 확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고백하고 믿음의 여정으로 나아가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